해마다 열만이 되면 올해의 사자성어를 선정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도, 도량발호라는 사자성어가 선정되었습니다. 도량발호, 제멋대로 권력을 부리며 날뛴다는 뜻입니다. 권력자들이 국민의 삶을 위해 노력하고 봉사하는 데에 권력을 선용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권력을 사적으로 남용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벌어지는 상황을 적절하게 표현했기 때문에 일 위에 선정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리더는, 지도자들은 다를 줄 알았는데 자기 욕심만 챙긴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제 눈앞에 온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면서 그 어디에서도 희망이나 소망을 찾으려고 해도 찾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답답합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년 토정 비결, 신년 운세, 사주, 타로, 오늘의 운세, 이 많은 것들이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아유, 재미로 보는 건데 어때? 괜찮아. 도대체 왜 이런 것들이 득세하고 있을까요? 어렵고 힘든 세상, 불확실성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디에서도 확실한 해답을 얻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디서도 위로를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이 불확실성과 불안이 가득한 세상에서 나한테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 해주는 것, 그것을 찾다 보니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엉뚱한 것, 다른 것들을 많이 찾아가게 됩니다. 특별히 믿는 사람들조차 우리 젊은이들은 타로라고 하는 그 카드로, 서양의 카드로 타로 점 치는 걸 좋아해서 에휴, 재미로 보는 건데 어때? 남친 여친과 함께 궁합 보면서 에휴, 재미로 보는 건데 좋으면 좋잖아. 그러나 이것이 좋은 게 좋잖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이 갖는 허구성에 자기도 모르게 빠져들어가는 것들을 보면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들의 공허한 마음, 지치고 힘든 삶을 그 누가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분명한 삶과 인생의 목표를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의 것들을, 인간적인 것들을 찾아 헤매는 것은 아닐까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지난 성탄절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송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면서 올 한 해를 돌아봅니다.
하나님, 내 삶을 지금까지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사랑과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감사의 고백도 있을 것이요. 하나님, 이건 참 아쉽습니다. 이것만 되었다라면 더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아쉬움이 우리에게 남아있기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 이천이십사 년을 돌아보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감정들이 교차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손길로 나를 붙잡아 주시고 안아주시고 지켜주셔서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뒤숭숭하고 혼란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지금 우리들에게 이 세상에 가장 필요한 것은 위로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이 주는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진정한 위로자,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상처와 고통과 아픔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여전히 이 땅은 혼란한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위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했던 오늘 본문의 시므온을 통하여 진정 우리 인생의 위로자가 되시는, 그리고 모든 것을 회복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시므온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러한 위로자 되신 주님을 만났을까요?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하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 성령이 그 위에 계시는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여러분, 흔히 의롭다고 하면 가장 먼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의롭다는 것, 하나님과 사람의 법을 준수하며 정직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의롭다는 표현은 사가랴와 엘리사벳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과 고넬료에게도 동일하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 모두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애쓴 사람에게 의롭다고 하는 표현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므온은 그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율법을 성실하게 지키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이루실 일을 믿고 기다렸던 아름다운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시므온은 어려움을 당할 때에 세상의 위로, 사람의 위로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위로를 그는 바라보고 소망했던 것입니다. 시므온이 살았을 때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로마의 식민지 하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므온은 육체의 연약함을 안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형식적인 가르침 그리고 자기 의에 빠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시므온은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시므온은 주님 언제입니까? 라고 하는 그 기대감을 갖고 메시아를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관심을 갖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힘쓰고 애썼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므온은 당시에 메시아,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평안을 기다렸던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이 어떠합니까? 사람들은 돈에, 권력에, 그리고 자기의 쾌락과 즐거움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의 욕심을 위하여 공의와 정의, 사랑, 섬김, 나눔 이런 곳에 관심조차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더 혼란하고 힘들어지고 어두워지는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볼 때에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회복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기다렸던 시므온처럼 우리도 의롭고 경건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면서 성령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거룩한 공동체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믿음의 교회로 견고히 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해 우리들의 삶을 되돌아봅시다. 우리가 정말 의롭고 경건한 공동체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왔는지 생각해 봅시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나가고 전파되었는지 우리들의 말과 행동을 되돌아봅시다. 하나님, 정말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평안해졌습니다. 그들에게 기쁨이 넘쳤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으로 더욱더 견고하게 서 나갔습니다라고 여러분 감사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셨습니까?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기다리며 사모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소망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먼저, 우리가 먼저, 교회가 먼저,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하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평안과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살지 못하고, 못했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다림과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정말 어렵게 살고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지 못한 것에 대하여 우리 회개합시다. 우리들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하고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내 중심으로 살아온 것에 대하여 회개합시다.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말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라고 다짐하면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시다. 기도하면서 서로 격려하고 칭찬하고 축복하는 공동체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천이십오 년 더 큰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의 공동체로 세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결단과 기도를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의 성전을, 교회를, 믿음의 공동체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시므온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날마다 주의 전에 오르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라고 말씀합니다. 성전에, 하나님 전에 나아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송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린 것을 즐거워했던 시므온, 특별히 그에게 성령의 감동하심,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격동시키셔서 성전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 성전에 들어가서 시므온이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그가 그처럼 기대하고 사모했던 이스라엘을 위로하시고 만민을 구원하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시므온과 같이 주님의 성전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사람, 예배하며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위로해 주십니다. 평안을 주십니다. 내가 힘들고 나 혼자 어려울 때는 내 주변에 믿음의 사람들, 위로의 사람들, 평안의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함께 그 손을 잡고 기도하고 간구하며 주님께 주시는 응답 가운데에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믿음의 공동체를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께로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십시오. 그러면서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벅찬 감격에 시므온이 뭐라고 찬양합니까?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라고 찬송합니다. 왜 여기에 구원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시므온이 본 것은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실 그 구원 사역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지금 시므온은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구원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 내가 예수님만을 바라봅니다. 예수님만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온전한 믿음으로, 소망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라고 사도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참빛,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참빛이 이 세상에 왔지만 그 누구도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현실을 이야기합니다. 비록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참빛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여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시므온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이분이 바로 주님의 구원이요, 우리들을 구원하실 구원자 메시아라고 지금 고백하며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빛으로 오신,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어둠 가운데서 이끌어내어 생명의 빛으로, 참빛으로 나아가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주께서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또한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라고 시므온은 찬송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참 빛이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단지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의 민족들까지 하나님께서 다 품으시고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의 보편성을 노래하면서 특별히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지만 그 율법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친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고 또한 율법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 알지 못하는 많은 이방에게는 생명의 빛으로 드러나셔서 하나님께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이제 시므온은 자신들의 눈에, 눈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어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립니다. 참으로 시므온이 의롭고 경건하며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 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일들에 대하여 찬송하며 영광 돌리고 난 이후에 시므온은 자신의 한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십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주재여. 이 주재라고 하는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요 나는 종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신분적인 호칭이 아닙니다. 나는 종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시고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일점일획에 어떠한 오차도 없이 운행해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주인이심을 지금 시므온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이 혼란합니까? 뒤숭숭하고 뒤죽박죽하고 엉망인 것 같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 뒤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운행해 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에 세밀하게 하나하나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지금 당장은 혼란하고 어려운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회복을 소망하면서 시므온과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위로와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실을 시므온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 주재여, 하나님 안에 전능하신 하나님, 절대 주권을 갖고 계신 분이며 나는 단지 종이요 미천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의 뜻에 따라 지금까지 살아왔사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게 약속해 주신 대로 그리스도를 내가 보았사오니 이제 내 사명은 다 마쳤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를 평안히 놓아 주십시오. 즉 내가 이 생명의 모든 것들을 다 마쳐도 아쉬움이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을 믿고 나는 평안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지금 시므온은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그 이제는 이 지금이 언제입니까? 그렇게 시므온이 소망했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시점이요. 그리고 이제부터 무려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시고 이스라엘을 향하여 말씀하지 않으셨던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구원에 대하여, 영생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역사하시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시겠다라고 하는 놀라운 선포와 서막에 대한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로 여러분의 삶이 이제는 더 이상 죄악과 죽음의 삶이 아니라 영생과 기쁨과 평안의 삶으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모든 구원의 역사를 다 마치시고 난 이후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 이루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영혼이 떠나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구원의 놀라운 역사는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그 일어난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누리면서 이제 지금까지 삶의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면서 주님, 주님의 위로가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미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그 구원의 기쁜 소식을 우리가 전하겠습니다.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들의 교회를 통하여 이 나라의 이민족 가운데 풍성한 구원의 은총이 일어나기까지 기다리면서 고대하면서 믿음으로 살겠습니다라고 다짐하면서 이천이십사 년을 보내는 우리 파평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의 위로자를 만날 것이라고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이스라엘의 위로, 위로자를 기다리면서 의롭고 경건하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았던 시므온. 그는 이스라엘의 위로자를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의 구원자로 서실 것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자신의 모든 사명을 다 마치면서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경륜임을 그는 찬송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시몬처럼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자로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평안함 가운데에 우리 이웃을 위해, 교회를 위해, 믿음의 공동체를 위하여, 직장과 가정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위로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희망도 없이 꿈도 없이 방황하는 사람들을 향해 세상의 소리와 사람들에게 휘둘려서 살아가는 그 모든 이들을 긍휼히 여기면서 그들을 위로합시다. 성전을 가까이 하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갑시다. 그럴 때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이 풍성히 흘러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든지 주님 앞에서 주재여, 이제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놓아주시옵소서라고 담대하게 고백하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를 한 믿음의 성도, 언제 주님이 오시든지 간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주님의 오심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영원한 소망과 위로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결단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송 팔십팔 장 일 절 가사를 제가 읽어드리는 동안에 여러분께서 찬송 팔십팔 장을 함께 찾으시기 바랍니다. 찬송 팔십팔 장 일 절에 이렇게 찬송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마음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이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나의 위로자와 나의 좋은 친구가 되시는 그 주님, 이 한 해 동안 나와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해에도 나와 함께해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송 팔십팔 장 일 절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기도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